옛날에 저 어렸을 때 이렇게 늙은 뽕나무 밑에서요, 느타리 버섯을 땄던 기억이 나요. 어우, 굵직굵직하게 나온 그 느타리 버섯을 따서 무쳐서 반찬을 하면 그렇게 맛있었거든요. 요즘 슈퍼에서 파는 느타리 버섯도 맛이 같을 텐데 옛날이라 그러나 참 맛있었던 기억이 나요. 우리 이 뽕나무가 제가 심은 지가 꽤 됐거든요. 처음에는 잘 열렸어요. 근데 나중엔 어디에가 하얀 진딧물도 아니고 하여튼 하얀 게 끼어요. 그렇게 하면서 어디가 깜부기처럼, 보리 깜부기 있죠? 그처럼 막 이상해져요. 그래가지고 요즘은 거의 못 먹어요. 그런데 얼마나 나무가 잘 크는지 뽕잎이 손바닥만 해요. 근데 그거를 반찬을 해도 좋다고 그러고 가루내서 먹어도 좋다고 하는데 쉬운 일이 아니에요. <laughs> 먹을 새도 없고요. 그런데 이렇게 나무를 멋있게 잘라놨답니다. 이거 보세요. 전문가 다 됐어요. 맨날 나무 자르는 전문가. 우리 영감이요. <laughs> 저는 이렇게 맨날 땅만 파요. 그런 재주는 없거든요. 이렇게. 어우, 이 괭이가 굉장히 편리해요. 왜 국산은 이런 거 안 만들어내나 모르겠어요. 스댕이거든요. 경쟁시켜야 열심히 만들지. 이게 농기구상에서 팔아요. 비싸요. 2만 원 줬어요. 그런데 면도처럼 풀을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자, 여기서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완전 면도. 우리 아버님 면도도 안 하시고 산타크로스 할아버지처럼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바리깡으로 싹싹 밀어드렸어요. 그랬더니 우리 며느리 최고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럴 때만 그러세요. <laughs> 제가 면도에는 아주 재주가 있나 봐요. 이렇게 이 풀도. 근데 이 민들레는요, 이렇게 면도를 하잖아요. 뿌리가 이렇게 있죠. 여기에서요, 싹이 아까는 하나였죠. 근데 이렇게 잘라놓으면 나중에 두 포기가 생겨요. 뿌리를 아주 잘라내지 않는 한은 소용이 없어요.
이렇게 이거 이렇게 조그만 건요, 민들레 씨에서 가을에 자란 거예요. 요거는 망초고 요거는 민들레. 우리 밭에 민들레 꽃이 피면요, 세상에 바닥이 다 노래요. 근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뜯어가도 그냥 두었거든요. 근데 나 그냥 두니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이렇게 탁 캐고는 구멍을 빵 뚫어놓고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. 저는 이렇게 깨끗이 이렇게 치는 편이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구멍을 빵빵 뚫어놓고 가니까 그다음부터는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농약 쳤어요 그렇게 말하고 못 듣게 했더니 민들레 꽃밭이 됐어요. 나중에 구경 들어오세요. 보세요. 제가 얼마나 마당을 깨끗이 길을 돌을 닦아놨나 보세요. 깨끗하죠? 그런데 민들레 캔다고 이렇게 파는 거를 용납할 수가 있을까요? 에이구, 미안해요.